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빵, 빵.
생일 축하합니다.
짠, 짠.
사랑하는
빵, 빵,
생일 축하합니다.
야!
에이구 진짜.
아!
아유 진짜.
커팅해야지 커팅.
이거 복숭아인가?
망고 아니야?
금가루도 들어있다 이거.
아, 옛날에, 옛날에 이걸로 됐었는데.
오.
복숭아.
네가 나이가 먹어서 알지 안 돼, 임마.
동파요.
예!
벗겨 벗겨. 벗겨 벗겨야 돼. 옆에 거 벗겨. 아니야 옆으로 옆으로.
발 벗기라.
여기 여기 어 여기.
금, 금은 난데 있잖아, 금은.
어우 예, 손 대면 안 돼. 어, 더
건배면서.
하고 터질 것만 같은 혜성.
하고 터질 것만 같은.
커팅식 있겠습니다. 아니 또 있다 이거.
자 커팅.
아 이거 두 겹이네.
죽여? 비싼 거구나.
야, 귀 빠진 주 건배사 한번 해. 귀
자,
제가 갑자기 이 메다가 된 거야.
빠진 주.
아 커팅하고.
어, 야, 귀 빠진 주 한번 하고, 야, 케이크
짜잔.
회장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한번 얼굴에 발라주고.
에이.
야, 망나니가 먹는 거잖아.
아, 오늘 막내기 될 뻔 했잖아.
야, 너 오늘 자리 잘 잡았다.
아니, 한 번에 그냥 세 명 보낼 수 있었는데.
낙동강 가서 웅덩이도.